안녕하십니까, 허영범입니다. 이천십오 프로야구 롯데자이언츠 대 엘지 트윈스의 십이 차전 중계해드리겠습니다. 롯데자이언츠 선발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. 일 번 손아섭, 이 번 이우민, 삼 번 황재균, 사 번 아두치, 오 번 지명타자 최준석. 자, 오늘 롯데자이언츠의 선발 투수는 브룩스 레일리입니다. 사 점 공오의 평균 자책점, 스물세 경기를 통해서 육 승 칠 패. 자, 원아웃 주자 없이 오지배. 센터 쪽에 안타네요. 초구를 건드려서 센터 쪽에 안타를 때려내는 오지배. 없거든요. 아하, 어, 볼넷인데요. 안녕하세요. 변화구 툭 갖다 댔고, 어허, 투수 잡아서 일 루에 아웃입니다. 아, 지금 레일리가 정말 정말 수비를 잘했어요. 지금 참 귀중한 수비를 하나 했어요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아하, 지금 맞았어요. 아, 지금의 아, 이 hit, hit by pitch볼은 좀 아쉬운데요. 그거 하고 있는데, 네, 밀어친 타구 우익수 손아섭이 앞으로 전진 잡아냅니다. 유튜브를 조금 이용하시는 건 어떨지, 음, 혹시나 어떨지 좀 생각을 해보고요. 네, 이번에는 손아섭이 정성훈의 타구를 놓치지를 않습니다. 원아웃 주자 없습니다. 원볼 노 스트라이크. 걷어 올린 타구 센터 쪽으로 이우민 선수가 어허, 볼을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았어요. 아, 참 역시 이우민입니다. 어, 사실은 볼을 잃어버렸어요. 지금 이 조명에 가렸던 것 같아요. 어, 그런데 또 이걸 또 잡아내요. 나름대로 뭐 활약은 좀 하고 있던 선수였죠. 일루수 땅볼, 투수 레일리가 직접 베이스를 밟습니다. 자, 레일리 선수 오늘 경기 처음으로 삼 자 범퇴 이닝을 만들어내는군요. 자, 이루수 오승택이 잡았다가 일 루에 세이프네요. 자, 내야 안타로 기록이 되겠습니다. 손주인, 아하. 자, 일단 노아웃 주자 이 루와 일 루가 돼요. 네, 어허. 아, 지금 잡아서 삼 루에, 아, 이건 아니죠. 아, 지금, 아, 또, 또 빠졌어. 아, 아, 지금은 폭투가 연속 두 개가 나오면서 한 점을 아, 주는 롯데입니다. 이 점수는 너무 아쉬운데요. 쓰리 투 풀카운트. 변화구 내야 땅볼 삼 루수 잡지를 못해요. 아, 결국은 폭투로서 이게 말미암아 이런 상황이 나온 거거든요. 자, 주자 뛰었어요. 아하, 참 히메네스에게 도루를 주네요. 변화구 잡아당겼고, 아, 원바운드로 잡았어요. 자, 이 루에서 걸렸죠. 일 루에 태그아웃. 어, 레일리가 일단 석점을 줬습니다. 뭐 하지만 아직 초반이고 석점이면 원찬스예요.
자, 풀카운트. 잡아당긴 타구 좌전 안타. 삼 루간을 빼놓습니다. 롯데 최준석입니다. 롯데 오늘 경기 처음으로 두 번째로 선두타자 출루를 합니다. 초구를 걷어올렸고 초구를 노릴 거면 좀 본인의 어떤 강력한 스윙으로 연결을 했어야 되는데 지금은 너무 자신 없는 스윙이었어요. 초구 변화구를 잡아당겼고 아, 삼루수 잡았다가 놓쳤고 일 루 병살타. 자, 롯데는 김승회 선수네요. 스물여섯 경기 오 승 삼 패 이 세이브 이 홀드 육 점 팔삼의 평균 자책점. 네, 다행입니다. 아, 자, 아두치가 또 이 루에 송구가 되는데요. 아, 빨랫줄 송구 이 루에서 세이브예요. 원원. 변화구. 아, 페어네요. 자, 히메네스가 이 루까지는 어렵습니다. 이 루에 태그아웃입니다. 자, 뭐 하지만 이 루 주자가 먼저 홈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점수 사 대 영이 되고요. 자, 롯데 세 번째 투수 강영식입니다. 아, 엘지 일단 오지환을 상대로 올라왔습니다. 몸쪽 빗맞은 타구 황재균이 선상 근처에서 잡아냅니다. 투볼 투 스트라이크. 변화구를 잡아당겼고 좌전 안타. 롯데자이언츠의 대타 성공. 정훈입니다. 초구, 아하. 어! 어! 안타예요! 좌전 안타. 어, 그리고 볼을 놓쳤고 아, 그대로 내야를 넘겨버렸어요. 점수를 뽑아야 되고. 자, 잘 때렸어요. 유격수 잡았다가 놓칩니다. 오지배. 역시나 경기를 지배하고 있는 오지환. 그리고 홈으로 파고드는 정훈. 롯데자이언츠 사 대 일 한 점을 내고 있습니다. 점수는 석점 차입니다. 자, 지금은 김주현 선수 굉장히 빠른 타구를 날렸고 오지환 정면이었는데 오지환이 잡지를 못했어요. 잘 참아냈고, 아, 지금은 좀 빗맞은 타구예요. 어허, 좌익수, 좌익수 전진 앞이 안타입니다. 그리고 놓쳤고 이 루 주자 오승택은 삼 루까지, 타자 주자 일 루까지 갑니다. 손아섭의, 아, 이건 텍사스 안타네요. 원아웃 주자 만루가 됩니다. 아, 팔 회 이거 굉장히 묘해지는데요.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묘해져요. 밀어친 타구 유격수, 아, 이번에도 놓쳐요. 이번에도 놓칩니다. 오지배 완전히 경기를 지배하고 있습니다. 오지환의 실책이 나오면서 점수 사 대 이 두 점 차, 그리고 일 사 만루가 됩니다.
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방망이를 던졌고 가자! 가자! 넘어갑니다! 황재균의 그랜드슬램! 롯데자이언츠 삼 번 황재균이 드디어 일을 냅니다. 황재균의 그랜드슬램, 팔 회까지 무적이었던 소사를 무너뜨리는 롯데 황재균입니다. 점수 육 대 사. 오늘 경기 처음으로 앞서 나가는 롯데자이언츠, 그리고 그 중심엔 오지환이 있습니다. 만루의 사나이 황재균이 해냅니다. 그리고 소사는 무너집니다. 롯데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. 역전에 성공한 롯데입니다. 어, 계속해서 오지환이 실책을 하면서 결국 잡아당긴 타구 갔어요. 갔습니다. 짐 찰스 아두치 back-to-back 홈런. 점수 칠 대 사 석점차. 팔 회까지 잠잠했던 롯데 타선이 드디어 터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소사는 침묵합니다. 바뀐 투수의 초구를 홈런으로 날리는 짐 찰스 아두치. 점수 칠 대 사 석점차. 아, 지금 사직야구장은 정말 어마어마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뭐 정말 말도 안 되게 잘 맞았어요. 거의 뭐 황령산까지 갈 만한 그런 타구였고 칠 대 사가 됐습니다. 몸쪽 잡아당겼고 유격수 김대륙이 백핸드 캐치, 그리고 일 루 송구 아웃입니다. 경기 종료. 최종 스코어 칠 대 사. 롯데자이언츠가 팔 회까지 아, 소사에게 정말 끌려다니는 경기를 하다가 어, 결국에는 정훈 선수를 필두로 강영식 선수가 어, 세이브를 기록을 했고요. 정훈 선수를 필두로 황재균 선수의 만루 홈런, 그리고 아두치 선수의 back-to-back 홈런이 터지면서 결국에는 칠 대 사 역전승을 거둬냈습니다.